지방자치단체부문의 우리 정하혁 김포시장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시아경제문화진흥원에서 이런 의미 있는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포시를 더 국제적이고 또 아시아에서도 더 멋진 그런 도시로 만들어 가라는 격려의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요즘 또 너무 바쁘신.
네, 안녕하세요. 서지우입니다. 이렇게 또 귀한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트롯이 정말 우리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우리 K-트롯의 발전을 위해서 저 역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예전에 일화 아가씨에서 선배님 친구로 나왔던 사람이에요. 예. 그때 결혼식 때 장면 사회봤던 사람이에요. 예, 하여튼 너무나 축하드리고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 아시아 문화예술 교류에 어떤 역할이 있다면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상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예선영 작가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다시 잘 살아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짧게나마 또 임팩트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YTN 뉴스 아닙니까? 네, 우리 뉴스하면 우리 송경철 앵커님이시죠? 네, 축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최고의 지도자들이 받는 상을 제가 받고 보니까 정말 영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 뉴스 전달자 앵커인데 저한테 왜 상을 줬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뉴스라는 게 좋은 뉴스도 있고 나쁜 뉴스도 있고 그런데 주로 나쁜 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쁜 뉴스를 많이 전달해서 상을 주는 건 아닐 거고 나쁜 뉴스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그런 생각들을 평소에 많이 해왔고 그런 것들을 아마 좋게 봐주셔서 상을 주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게 뭐 그동안 제가 잘해서 주는 상이 아니고 앞으로 이 숙제, 어떤 미션 같은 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문화경제진흥원이 하시는 일에 좀 더 동참하고 견마지를 좀 봐야겠다는 다짐을 해봤습니다. 오늘 수상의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특히 제가 결혼 30주년 됐습니다. 그런데 금메달한 거 제 집사람에게 해주지 못했었는데 수상의 기쁨을 아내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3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수 장군수님도.
제일 먼 곳에서 와서 제일 큰 상 받았습니다. 정남진 장안군수 정종순입니다. 앞으로 지역 문화, 지역 경제, 동반 성장도 고민하고 실천하는 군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대종.
단체장으로서 제 역할을 했을 뿐인데 큰 상을 받고 나니까 마음이 흐뭇합니다. 지역 발전과 나라 발전, 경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단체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고린제약의 우리 차준원 바이오 회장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회사가 만들고 있는 이 건강을 이제 전 세계화하는데 한몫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미라클 공영의 주호동 대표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한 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왕인문화상의 나행실 교수님도.
네, 역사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인데, 역사 공부하면서 특히 일본 고대사, 한국하고 일본하고 관계가 좀 고대사를 공부하던 자연스럽게 일본의 역사뿐만 아니라 문화 문명의 빛을 전해준 최초의 그 실존 인물이라고 하시는 분이 왕희 박사신데, 그분하고 인연이 오늘 이 자리에요. 아주 귀한 여러분들과의 인연까지 이어지게 돼서, 그리고 이런 또 가문화 상까지 주셔서요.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까 다른 분의 그 말씀이 있으셨듯이 좀 더 한국과 일본 또 좁게는 지역 전남 지역 영암과 같은 전남 지역 무안 이런 지역하고의 왕희 박사님하고 관련이 되는 지역을 더욱더 세게 알리는 일본과의 교류뿐만 아니고요. 그런데 조금이나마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그런 뜻으로 이 귀한 상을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상 받으신 분들은 우리 송영철 앵커님께서